맛파라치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삼 일 군 복무 중인 진의 새로운 소식이 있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십삼 일 경기도 연천 소재 육군 제오 보병사단 신병교육대에 입소했던 진은 꼭 한 달 만에 자대 배치 계획이 알려지고 있는데요. 십삼 일 한 매체는 군 관계자의 말을 빌려 진이 오사단 신병교육대대 조교로 자대 배치를 받아 복무할 예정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진은 오는 십팔 일 신병훈련을 수료한 뒤 십구 일부터 해당 대대에서 조교로 복무를 이어가게 된다고 밝혔는데요.
그러니까 우리 석진이가 그동안 훈련받던 대대에서 이번엔 새로 들어오는 훈련병들을 가르치는 조교가 된다는 것이죠?
멀리 전방에 가는 것보단 조교로 여기 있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다행이다. 방탄소년단 멤버들의 환승 속에서 입대한 진은 여느 청년들과 함께 훈련병 신분으로 군 복무를 씩씩하게 이어왔는데요. 특히 진은 훈련병들이 자체적으로 뽑는 중대장 훈련병으로 뽑혀 모범적으로 군생활을 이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진의 훈련 사진을 공개한 군은 진이 막상 군대 오니 군생활 너무 열심히 하고 있어서 호감도가 올라가고 있다라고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팬들의 반응도 뜨거웠는데요. 김석진 조교님, 과연 어떤 모습일까?
와, 김석진 조교님께 훈련받고 싶다.
조교는 훈련소 성적 좋은 상위 몇 명 따로 불러서 너 조교할래? 물어본 후에 훈련병이 선택하는 거라고 들었는데 대박이다, 내 새끼. 갑자기 아미들 군대 가고 싶게 만드는 묘한 기류가 생겨버렸습니다.
김석진 조교님 충성, 충성, 멋지지 말입니다.
훈련 조교는 아무나 되는 게 아닌데 정말 어떤 일이든 열심히 하는 자랑스러운 석진 소식이었습니다.